야! 차 빼라고!
아파트 주차장 주차 문제로 인하여 다툼이 이어졌고 결국 남성은 흥분하며 차를 부수는데요.
야, 이년아! 약오르지? 할 수 있으면 계속 신고해봐!
놈은 자신만만했습니다. 어차피 텔레그램으로 협박했으니 신원 추적이 불가능할 거라 믿었죠.
이 인간, 내가 반드시 너한테 보여주겠어. 세상엔 권선징악이라는 게 있고 악당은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는 걸.
그리고 여성은 경찰에게 결정적 증거 하나를 들고 찾아갔습니다.
이 영상 정말 중요한 증거입니다. 하지만 가해자가 합성 영상이라고 우길 수도 있으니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합니다.
뭘 더 준비하면 될까요?
차량 블랙박스에 백업 기능이 있나요? 백업본을 확보하면 영상의 신뢰도가 훨씬 높아집니다.
네, 저 90일간 자동 백업 설정해뒀어요.
그리고 3일 뒤
경찰관님, 저 모든 증거를 확보했습니다. 고의적 폭행죄로 고소하겠습니다.
오, 끈질기네. 끈질겨. 야, 너 오늘 증거 없으면 날 무고죄로 엮고소할 줄 알아?
야, 이년아, 왜 자꾸 내 남편만 쳐다보는 거야? 우리 남편한테 꼬리치면 네 얼굴에 손톱 자국 낸다?
여기가 어디라고 그래요? 경찰서에서 협박하려고요?
아무 영상이나 들이밀면 다 증거가 되나? 그럼 아무나 신고할 수 있겠네.
직접 확인해봐.
화면에 떠오른 영상, 모든 것이 선명하게 담겨 있었습니다.
이건 아니, 이거 나 아닌데? 합성이야, 합성.
그래, 이년이 어디서 가짜 영상 만들어 온 거야? 경찰이 이 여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감정받았어요. 100% 진짜예요.
증거가 명확합니다. 변명 그만하시죠.
너 뭘 원하는 거야? 돈? 돈이면 되는 거지?
놈은 주머니에서 돈 뭉치를 꺼내 집어던졌습니다.
이봐요, 장난하십니까?
경찰관님, 이제 증거는 충분하죠? 저 사람이 고의로 제 귀를 때려서 고막이 찢어졌어요. 지금도 수술 후유증으로 고생하고 있고요.
고의적 상해죄의 경우 통상 3년에서 10년 사이에 징역형이 선고됩니다. 정확한 형량은 법원에서 결정됩니다.
뭐? 고작 한 대 때린 걸로 감옥을 가? 말도 안 돼.
그러니까 돈으로 해결하자니까요. 얼마 주면 돼요?
돈도 받을 거고 감옥도 가야죠. 당신이 치러야 할 대가예요.
그리고 마침내 법정, 최종 심판의 날이 왔습니다.
원고 측 귀하의 요구사항은 피고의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한 정당한 처벌과 손해배상이 맞습니까?
네, 판사님. 피고의 행위는 매우 악질적입니다. 엄벌을 요청드립니다.
저희 가족 다 착한 사람들이에요. 감옥만 안 가게 해주세요. 돈은 얼마든지 드릴게요.
원고 측 피고의 합의 의사를 받아들일 의향이 있습니까?
제발요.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전 정말 감옥 갈 수 없어요. 위에 부모님, 아래 자식들. 제가 없으면 우리 가족은 어떡해요?
판사님, 저는 제 입장을 철회하지 않겠습니다.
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합의하셨을까요? 아니면 끝까지 가셨을까요? 좋아요 부탁드려요.